맛있겠다. 치즈 닭갈비. 여기에 치즈가 없죠. 제가 지금 치즈를 넣을 겁니다. 짜잔! 치즈를 많이 넣고 싶은데 치즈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모짜렐라 치즈, 슬라이스 치즈도 넣겠습니다. 우선 치즈를 쭉쭉 찢어서 넣어줍니다. 골고루. 으아, 맛있겠다. 그냥 놔두면 안 되고 뚜껑을 덮어줘야 쫙 녹거든요. 기다려줍니다. 제가 상추쌈을 싸먹으려고 했는데 상추를 깜빡하고 안 샀지 뭐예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양배추쌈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우동사리도 넣어 먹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마지막으로 볶음밥이 빠지면 섭섭하죠. 아, 이거지. 와, 와, 치즈 맛있겠다. 치즈 늘어난 거 보여드릴게요. 와. 음. 와. 와, 진짜 맛있다. 치즈를 많이 넣어서 느끼할 줄 알았는데 양념이 매콤해서 너무 맛있어요. 음. 와, 왕 큰 거. 뜨거워. 음. 와. 와, 새해부터 너무 맛있다. 닭갈비를 쌈에 싸서 넣고 쌈장. 오, 양배추쌈. 양배추쌈 좋아하시는 분 계시죠?
음. 와, 상추쌈 없어도 되겠구만. 딱 넣고 쌈장 넣고. 양배추의 보드라운 식감이랑 닭갈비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제가 입이 좀 조만해서. 음, 와, 떡도 있어요. 음, 쏙. 음, 나 입 너무 작은데 어떡하지? 아, 진짜. 음. 어, 우동사리를 한번 넣어볼게요. 쭈. 우동사리 너무 좋아. 우 닭갈비 좌 우동사리. 우동사리 한번 건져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내가 너무 좋아하는 우동사리. 와. 음. 어. 와, 우동 통통해. 와, 너무 맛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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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 문 좀 열고 올게요. 아, 오늘 대박이다. 미쳤다, 미쳤어. 그러고 보니까 오늘 닭갈비에 고구마 넣는 걸 깜빡했네요. 어. <laughs> 너무, 이건 너무 크잖아? 어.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닭갈비 누가 개발한 거야, 진짜로. 음. 오. 어우. 제가 닭갈비를 너무 오랜만에 먹는데 정말 맛있네요. 매콤하고 고소하고 보들보들하고. 음. 떡! 여러분들 새해인데 떡국 드셨습니까? 오, 맛있다. 닭갈비에는 확실히 치즈가 들어가야 맛있어. 음. 음. 와우. 이제 밥을 한번 볶아볼게요. 닭갈비를 잘게 잘게 잘라줍니다. 그래도 고기가 좀 들어가야 맛있지 않을까요? 원래 들어간가? 김치, 김, 참기름, 통깨 넣은 볶음밥 재료. 치즈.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대박이야. 누룽지까지 빡빡 긁어 먹어야겠다. 와, 와.
이거다. 이거야. 와, 역시 김치가 들어가니까 더 맛있어졌어요. 이거 뭐야? 왜 이래? 아. 와. 음.